내가 가격을 정한다. 평택고덕부동산, 대한민국, 나의 사랑스러운 조국, 자랑스러운 조국, 경기도 평택시 고덕 국제신도시가 있는 그곳 고덕면 두릉리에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총면적 514평, 가격은 내가 가격을 정한다. 여러분이 가격을 정해주시기 바랍니다. 천복을 받아라. 땅의 복을 받아라. 몽땅 몽땅 모두 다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대박! 대박의 꿈을 꾸세요. 희망을 꾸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믿음이 있어야 한다. 믿음이 있어야 확신이 온다. 확신 있는 투자를 해야 한다. 저와 함께 정상, 정상, 정상에서 만나자. 만나자. 만나자.